참피디님, 온라인 가성비 일 등 갈비탕이 돼서 가져왔습니다.
어, 어. 갈비탕은 온라인에 삼이형께 진짜 맛있어.
사면 비싸잖아요.
그건 맞지.
네.
이게 얼만데?
<laughs> 이게 한 팩에 오천 원도 안 합니다.
예?
<laughs>
외가집 진심 갈비탕?
네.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 후기 엄청 많은 거잖아.
맞아요.
어, 먹어봐야지.
네, 그랬습니다.
어, 아, 갈비탕. 자, 일단 내가 먼저 체크하는 것들이 위에 기름이 너무 많나 이런 거 보는데 기름이 그렇게 많지 않고 적당하다. 고기가 뼈 하나, 뼈 둘, 뼈 세 개, 그 다음에 살 조금. 야, 그리고 파가 들어있네. 당면 조금 이렇게 들어서 지금 일단 이거만 봤을 때 이게 오천 원이라고?
네.
메추리만 들어있지 않고 갈비도 이렇게 들어있다. 와. 일단 국물이 부드럽게 진해가지고 인공 첨가물 냄새가 안 나고 깔끔한데 진한 느낌? 고기. 음, 고기 그냥 적당히 부들부들 야들야들. 음, 야, 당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음, 갈비도 질기지 않고 굉장히 부들부들해. 아, 야, 여기다 후추 넣고 떡국떡 넣거나 기호에 따라 소금만 저 왔다 갔다 넣으면 될 것 같거든? 야, 이거 이길 제품이 많이 없겠는데?